학교 다녀왔습니다. 네, 오늘도 십이 킬로미터를 무사히 걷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은 비가 좀 많이 오는 날이었어요. 우비를 썼죠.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언급했었는데 여기 사람들, 유럽 사람들 다 그런 것 같아요. 우산을 잘 안 써요. 제가 거짓말 안 하고 오늘 아침에 가는 길에 숫자를 세봤어요. 백 명이라고 따집시다, 길거리에. 그러면 우산을 쓴 사람이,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오는데도 우산을 쓰는 사람이 삼십 명이 안 돼요. 진짜 최대 삼십 명? 근데 왜 그런가 하면 뭐 절반 이상은 자전거를 타요. 여기는 자전거 많이 타가지고 자전거 타고 이제 통근을 하죠. 그리고 또 우산을 안 쓰는 이유, 우산을 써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바람이 워낙 많이 불어서 우산이 다 뒤집어져요. 저도 옛날에 우-, 여기 와서 우산 쓰고 다녔다가 뒤집어지고 부러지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우비만 입고 다닙니다. 여러분들 유럽 오실 때 참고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오늘 차에 치일 뻔했어요. <laughs> 스웨덴 오시면 신호를 잘 지켜야 될 뿐만 아니라 내 신호가 맞는데도 주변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혹은 운전할 때 내 신호가 맞는데도 보행자가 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해야 돼요. 사람들이 무단횡단을 많이 하고 운전자들도 신호를 잘 안 지켜요. 사람이 없으면 그냥 확 가는데 제 우비랑 제 옷이 다 검은색이어서 아마 저를 못 봤던 것 같아요. 파란불이었거든요. 초록불? 네, 어쨌든 다행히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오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육아휴직에 관한 것, 스웨덴 육아휴직. 듣는데 되게 인상 깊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워낙 스웨덴이랑 육아휴직 많이 비교하잖아요. 그래서 좀 최신 정보도 있고 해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준비를 했어요. 스웨덴 육아휴직은 사백팔십 일이에요. 사백팔십 일이라는 게 엄마 아빠 합쳐서 사백팔십 일. 지금 고용보험 사이트, 우리나라 사이트에서 찾아보니까 우리나라의 육아휴직 기간은 일 년 이내라고 써있어요. 다시 스웨덴 이야기로 돌아와 보면 사백팔십 일을 이제 부모 합쳐서 사백팔십 일인데 뭐 이백사십 일, 이백사십 일 나눠서 사용할 수 있고 한쪽이 더 많이 사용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러면 십 일 동안은 엄마 아빠 모두 집에 있어야 된대요. 이게 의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애를 낳았으면 구십 일은 반드시 육아휴직을 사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십 일은 애가 태어났으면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그 사백팔십 일 중에서 구십 일은 내가 무조건 써야 되는 거죠. 집에 있으면서 아이를 돌봐야 돼요. 그러면 육아휴직 기간 동안 이제 얼마를 salary로 받느냐 하면 스웨덴에서 이제 일하고 있는 경우 삼백구십 일 동안은 임금의 팔십 퍼센트를 받는데요. 이거는 이제 회사에서 주는 건 아니고 우리나라로 치면 고용보험 기관 같은 곳에서 이제 salary를 다시 주는 거죠. 나머지 구십 일은 하루에 약 이만 오천 원 정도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웨덴에 살고 있지만 일은 하고 있지 않을 경우, 일을 하고 있지 않을 경우에도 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어, 삼백구십 일 동안에는 약 한 삼, 사만 원 지급을 하고 나머지 구십 일 동안에는 이만 원 정도 이제 정부에서 지급을 한대요. 그리고 하나 이제 법이 새로 생겼는데 이천십사 년 이후 출생자들을 그리고 이천십사 년 이전 출생자들을 이렇게 나뉘는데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이 이후에 난 사람들은 자녀가 열두 살이 될 때까지 이 사백팔십 일을 아무 때나 쓸 수 있어요. 근데 이 이전에 나신 분들은 여덟 살 그때까지만 사백팔십 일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육아휴직이 동성 커플에게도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동성애자예요. 그래서 배우자가 있어. 근데 우리가 입양을 해서 이제 아이가 있으면 그 경우에도 육아휴직을 쓸 수 있대요. 이 점이 되게 신선했어요. 그 스웨덴이 평등을 많이 강조를 해요. 남녀 이렇게 성별을 가리지 않고 인간으로서 평등을 이렇게 중요시하는데 그 육아휴직을 사용한 비율을 보니까 육아휴직을 여자가 칠십이 퍼센트 그리고 남자가 이십팔 퍼센트 정도 쓴다고 해요. 그러니까 반반 나누지 않는 거죠. 이백사십 일, 이백사십 일 선택하지 않고 여자가 한 칠십이 퍼센트 정도 육아휴직을 더 많이 사용을 한대요. 남자들이 왜 자-, 육아휴직을 잘 하지 않느냐, 그 이유를 보아하니 왜 그럴 것 같습니까? 남성들이 수입이 더 많대요. 아무리 평등을 강조하는 스웨덴이어도 이 부분은 좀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남성분들이 수입이 더 높으니까 차라리 이제 수입이 더 낮은 여성분들이 집에서 아이를 돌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오늘 프로그램을 진행하신 분께 물어봤어요. 이렇게 육아휴직을 많이 사용하면 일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불편함은 없냐, 인력이 부족하지 않냐 했더니 뭐 항상 우리는 준비되어 있다고, 그 기간에 맞춰 사람을 새로 뽑으면 되고 그 새로운 사람은 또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니까 서로에게 좋다고. 그리고 언제든지 그 육아휴직을 낸 사람은 회사로 돌아올 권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대해서 아무도 뭐라 할 수가 없다고, 그거는 그 사람의 권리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한 삼 년 전쯤에 카페에서 알바를 했을 때 사장님이랑 얘기를 나눴었는데 사장님이 이제 과거에 대기업에서 일하셨던 분이에요. 육아휴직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우리나라는 육아휴직을 하려면 해고를 당할 준비를 하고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의 용기가 필요한 거죠. 내가 아이를 낳아서 자리를 비울 동안 누군가가 내 자리를 대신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내 자리를 아예 차지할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큰 용기와 큰 결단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사실 회사마다 좀 분위기가 다르기도 하고, 근데 어쨌든 여기서는 이거를 당연한 나의 권리, 당연한 국민의 권리라고 생각하는 게 오늘 좀 신선했어요. 그리고 동성애자 커플들에게도 이 권리를 당연하게 부여를 한다는 것을 어, 오늘 배우면서 아, 우리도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은 적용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또 하나, 최근에 우리나라도 그런 것 같은데 스웨덴은 아이를 낳으면 돈을 줘요. 정부에서 아이 키우는 것이 어렵지 않게 돈을 매달 지급을 합니다. 이제 아이 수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한 명을 낳으면 한 달에 약 뭐 십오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배로 뛰어요. 배 더 넘게 뛰기도 하고. 그래서 어쨌든 이거를 정부에서 아이가 열여섯 살이 될 때까지, 만 열여섯 살이 될 때까지 부모에게 이 돈을 매달 지급을 합니다. 열여섯 살 이후에 어떻게 되느냐? 열여섯 살 이후에는 아이가 이제 고등학교를 들어가면 아이 통장에 정부가 직접 입금을 해줘요. 그래서 그 아이가 용돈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아, 뭐 엄청 많은 돈은 아니지만 스웨덴에서는 막 돈이 없어서 아이를 키우기가 어렵고 가난해서 아이의 밥을 못 사주고 하는 일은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어려움이 있다면 정부에서 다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근데 그게 어떻게 유지가 되느냐? 당연히 높은 세금이죠. 오늘 이런 거를 프로그램에서 듣다 보니까 그래서 스웨덴이 아이 키우기 좋은 나라? 북유럽이 특히 아이 키우기 좋은 나라라고 하는 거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서도 말했듯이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은 적용하고 또 우리에 맞게 바꿀 수 있는 부분은 바꿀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특히 저는 지금 한국의 육아휴직 제도 분위기가 어떤지 궁금해요. 그래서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여러분의 회사 아니면 주변에서 들은 얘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있는 사람들과도 많이 공유하도록 할게요. 내일은 또 어떤 걸 배울지 모르겠어요. 아, 뭐 이전 영상 안 보신 분들 혹시 있을까 해서 제가 듣는 프로그램은 스웨덴에 이민을 온 사람들을 위해서 그 사람들에게 스웨덴의 모든 것을 소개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이것도 또한 정부에서 운영을 하는 거고 스웨덴 사람들의 세금으로 운영되고 있는 거고 그 부분에 대해서 스웨덴 사람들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어쨌든 저는 열심히 여기서 이 프로그램을 듣고 스웨덴에 잘 적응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알았죠? 안녕!